이 위 수원의 선발 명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화연 골키퍼, 백 쓰리에는 곽광선, 조성진, 이종성, 박형진, 장호익, 조원희, 김은선, 최전방 쓰리톱에는 임상협, 박은익, 김건입니다. 전북현대입니다. 송범근 골키퍼, 백포에는 최철순, 최보경, 김민재, 이용, 미드필더에는 손준호, 신영민, 이승기, 임선영, 이재성, 최전방에 김신욱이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박형진 왼발 올라옵니다.
한 손을 들고 올렸습니다.
헤딩 박스 안쪽 김민재 왼발로 처리합니다. 세컨 볼 신영민 다시 한번 왼발.
아, 볼 살아있습니다.
이승기, 이승기 골!
박형진, 박형진의 프리킥 올라왔습니다.
왼발 올라옵니다. 헤딩. 수원의 프리킥 왼손을 든 박형진, 올라옵니다.
박형진의 프리킥 올라왔습니다.
헤딩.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수원의 찬스입니다. 임상협, 임상협, 직접 반대편 지나갑니다.
임상협.
앞쪽에 손준호, 오른쪽엔 이용, 이용, 낮게 끊어내고 있는 곽광선.
이용의 크로스.
임선영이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임선영 어깨 싸움. 수원의 골킥.
이용 치고 들어가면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이용, 오픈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딩 클리어링.
그 타이밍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이재성 이재성, 바디 페인팅.
이재성 볼 살아 있습니다. 이재성, 이재성.
이재성 라인 따라 이재성. 두 명 사이 그리고 앞쪽 꺾어주는 볼.
김은선에게
지저스 김은선 밀어내고 있는 전북. 코너 부근에서 김은선, 김은선 코너킥을 만듭니다.
김은선 볼 살아 있습니다. 팬들에게 그런 걸 요구하는 김은선 선수입니다.
수원의 코너킥 염기훈 처리 짧게 박스 안쪽에서
염기훈, 염기훈, 염기훈,
염기훈! 아하! 살짝 뜹니다. 뒤쪽에 이용, 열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용, 이용의 크로스.
오른발 크로스 헤딩 세컨 볼 김민재, 김민재 뒤로 연결 손준호 밀어내면서 조원희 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민재.
그리고 김민재, 조원희.
조원희 선수가 끝까지 투지 있게 수비에 성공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요소 요소마다 버텨내고 있는 수원입니다.
곽광 선수가 지금도 예측을 잘하고 지금 끊어낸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영리하게 골킥까지. 스페셜 매치에서 선수들의 뛰는 감정은 또 다르죠. 이재성 짧게, 이재성, 이재성 왼발.
그렇습니다. 이재성.
조원희가 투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용이 기다립니다. 전진 패스 티아고, 조성진, 티아고 마지막 선택 골킥.
이용 피하고 밀어주고 이동국 치고 들어갑니다.
빠른 패스 아드리아노, 이동국, 이동국, 이동국 골!
이동국, 이동국 슛! 염기훈이 준비를 합니다.
염기훈 왼발 굴절.
염기훈 왼발.
세컨 볼 다시 염기훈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공간이 벌어지고 있는 수원입니다.
공격 숫자 다섯 명. 티아고 접고 티아고 신화용.
티아고, 티아고 왼발 슛! 오늘 준비한 것들을 제대로 펼칠 그런 상황. 아, 아드리아노 슛!
아드리아노 신화용. 빠른 스로인.
다시 한번 염기훈 발밑에
염기훈 긁어내면서 올라갑니다. 끊어낸 손준호 박스 안쪽 이종성, 이종성 오른발 걸립니다.
이종성, 이종성.
이재성 왼쪽 측면, 최철순, 최철순 오른발 슈팅 돌아나갑니다.
최철순 안에 치고 들어가 슛!
뒤쪽에 이재성
이재성.
오른발 패스 너무 빗맞았습니다. 양팀의 경기 끝났습니다. K리그 원 이천십팔 십 라운드 전북 대 수원의 경기.